플레이.
반대.
아.
아, 상인이 형. 상인이 형 올려요. 가, 가, 가. 가야 돼, 이제 가야 돼.
트래블링.
그니까.
누구?
방금?
아니. 시진.
아.
드리블 치기 전에 다리를 쭉 벌리면서.
아.
오케이. 팔, 삼 대, 삼 대 일. 이 대 일.
아, 잘한다.
아.
아. 승일아, 충엽이 수비 제대로 안 하는데? <laughs> 육 초, 육 초.
됐다. 아, 짠. 오.
어우.
상일이 형. 아우. 들어가라. 앞에, 앞에.
아, 나이스 패스.
아. 사 점 될 뻔.
아우. 자유투 엄청 좋아졌어.
슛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응? 어.
슛이.
옛날엔 많이 안 들어갔는데 요즘은.
저번에 같은 팀 할 때도 던지면 편하더라고요.
어.
잘 들어가니까.
그러니까.
음. 어, 재민이 하드 캐리. 아.
팔이 너무 아파.
아.
더 아픈 것 같아.
핸드볼.
점. 블랙, 블랙, 블랙 공.
아.
영 점.
기복이 없다 진짜.
이 주 전에 존나 안 들어갔는데.
아, 그래요? 어.
사패하고 갔을걸?
아, 그때 나 사 승 했어.
<laughs> 아, 그거 그때 엄청 안 들어왔잖아.
응. 아, 됐다.
파울.
야, 편하게 삼 점. Plus one이라는데?
올렸어, 삼 점. 삼 점 올렸어.
올린 거래, 올린 거래.
삼 점 올렸어, 방금. 삼 점 눌렀는데?
저 보고 다 이 점 먹어버렸네.
아니야, 삼 점이야, 상일이가. 상일이가 plus one이야. 아, 영재, 야, 영재 페널티. <laughs> 영재 페널티.
<laughs>
상일이. 나 반칙 하나 더 돼요. 어? 어.
점 안 올라갔대요.
이제 돌고 있어, 지금. 삐! 타임아웃! 그 전에, 그 전에 소리가 안 울렸어.
그린 점수 안 올라갔대요.
몇 점이야?
그린 이 점이 아까 여기서 이 점 하나 넣었는데 그게 안 올라갔어.
이, 아, 이십육 대 이십육.
음, 오케이.
이십육. 아까 한 골 넣었어요. 아까 저기서. 예. 네. 이십육 대 이십육 지금.
아, 영재가 말 걸어가지고 못, 못 올렸잖아. <laughs> 아.
진짜 리바운드. 아. 아, 카운트.
삐 소리가 안 나냐?
고쳐야 되겠네.
네가 입으로 해라.
아. 오, 파울이다. <clears throat>
파울. 파울.
어이. 여기서 제일 큰 병원이 탑병원이에요?
음.
오! 혹시 쓰러지면 탑병원으로 바로 좀 어.
너?
<laughs> 생각을 해놔야 되니까.
어. 어, 구급차 부르면 아마 온누리나 탑병원 갈 거야.
점수 안 올라갔어. 그린 점수 안 올라갔어.
아, 왜 자꾸 안 올라간대? Sorry, sorry, sorry.
아.
현진이가 입원한다고 해가지고 <laughs> 정신이 팔렸어.
어. 탑병원이랑 온누리다.
<laughs>
<laughs> 재민아. 지금 어지럽다, 어지러워.
아,
아.
삼십삼 대 이십팔. 아우, 좋네.
오, 아유. 바로 해야지.
여긴 영인 안 뛰냐? 줘야지.
영인 일곱 시 반까지인데 열심히 뛰어야 돼. 오, 아, 까비. 뺏김.
패스를 안 주면 아예 안 막으니까 공간이 그만큼 좁아지는 거야.
어. 그러니까. 아이고. 아, 오른손 해도 되는데. 나도 왼손으로 뛰거든요, 저렇게. 오른손 해도 될걸. 아샤.
이십오 대 이십팔. 파울.
레너드 하는 거 봤어요?
음.
덴버랑. 와.
정말 간지 안 나가.
아니, 근데 이 새끼 저희 시즌 때는 존나 <laughs> 맨날 부상으로 게임, 게임 경기 수만 어, 조절하고 플레이오프 때 씨발 나와가지고 어, 재수없더라고.
그러니까 이게 남는 새끼 아니야. 그래, 몸값만 올리고.
근데 잘해. 짜증나게.
아니, 그, 그렇게 쉬었는데, 어?
어.
내구성이 엄청 안 좋아. 얘는 내가 봤을 때.
어. 와, 씨. 야.
드리블이 너무 느려. 응? 치는 속도가 다음 스텝이 딱 들어가면서 드리블 쳐줘야 되는데 두 번째 스텝이 들어가면 드리블이 느려.
응. 아.
트래블링이라고.
아. 영재는 좋겠다. 이게 뭐 영상 같은 거 봐도 하이라이트가 많으니까.
음.
야.
빨리!
십 초. 육 초, 오 초.
들어갔어.
B, B.